웰컴 키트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웰컴 키트는 신입사원에게 회사의 기업 문화와 가치를 담아 새로운 환경에 좀 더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종의 환영 선물이라고 합니다. 회사 로고가 박혀있는 다이어리나 달력 같은 일반 사무용품에서부터 기업 문화를 간접적으로 담은 이색적인 아이템까지 정말 다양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기업은 신입사원에게 어떤 웰컴 키트를 선물하고 싶으신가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웰컴 키트처럼 세상에 새로운 가치와 비전을 선물하는 기업들을 지금 만나봅니다.
오토바이는 이륜으로 주행하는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안전벨트를 착용할 수가 없어서 한번 사고가 발생하면 그 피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토바이 운전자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앞장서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오토바이는 배달 등을 위한 운송수단이자 속도를 즐기는 레포츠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오토바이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륜 이동 수단에 비해 운전자의 안전을 지키는 데 취약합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은 오토바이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외 제품에만 의존하던 라이딩 기어를 국산화했고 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완벽한 보호 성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자켓과 팬츠를 출시했으며 앞으로 더 다양한 라이딩 기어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토바이 라이딩 기어 시장은 이탈리아와 같은 유럽과 일본 브랜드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꽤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라이더들은 어쩔 수 없이 비싼 비용을 지불하거나 안전성이 미흡한 저렴한 제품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라이딩 의류가 신체 보호에 매우 중요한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해외 브랜드들은 방탄복 소재인 케블라 100% 원단을 아예 사용하지 않거나 일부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저희 브랜드의 자켓과 팬츠는 케블라 100% 원단을 모든 부분에 사용했습니다. 보호대 역시 어깨부터 무릎까지 모두 CE 레벨 2로 적용하여 CE 레벨 1 혹은 일부만 레벨 2를 쓰는 기존 제품들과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도심과 자연 속에서의 어드벤처 투어링 환경과 라이더의 움직임을 이해한 설계로 라이더들로부터 호평받고 있는 이들 브랜드. 생동감을 주는 제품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필수 구입 아이템으로 평가받고 있다.
라이딩 자켓은 아웃도어 제품이므로 방수, 방풍, 통기성, 열 및 펑크 저항력은 당연히 우수합니다. 저희 브랜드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 전후면, 측면, 좌측팔, 내피 등의 다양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모두 방수 포켓을 적용했으며 장갑을 착용한 채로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러버 홀더를 덧대어 편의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후면의 물통 수납 포켓은 빨대 호스를 고정해 전면으로 연결할 수 있게 걸이도 설계함으로써 장기간 라이딩 시에도 편리하게 물과 음료를 드실 수 있습니다.
재킷과 팬츠의 활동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신축성 shirring을 적용했고 사용자의 몸에 맞춤 조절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부위와 보호대 위치에 벨크로를 탑재했다. 또한 재킷과 팬츠를 원하는 만큼 연결할 수 있는 듀얼 지퍼 시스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reflector를 통해 어두운 밤에도 안전한 라이딩을 돕고 있다.
저희 라이딩 팬츠의 소재적인 특징은 자켓과 동일하게 어떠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엉덩이 쪽에 non-slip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보다 안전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으며 부츠를 신었을 때의 편한 착용감을 위해 밑단을 조절할 수 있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브랜드의 자켓과 팬츠는 라이더들의 비용 부담을 줄어들이고자 전면 가슴과 허벅지 부위를 아우터 쉘이나 메쉬로 전환할 수 있는 ventilation 시스템과 두 종류의 내피를 제공함으로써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four season wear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소재부터 깐깐하게 선택 적용하여 라이더의 안전을 위한 보호 성능과 편의성을 극대화한 결과 해외 유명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더 나은 성능으로 호평받고 있다. 그래서 이들은 라이딩 기어의 후발주자로서 기술의 차별성을 부각시키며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계획이다.
틈새 시장인 어드벤처 투어링 카테고리를 기반으로 초기 브랜드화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 오토바이 엔진 폐열을 활용한 자켓을 개발하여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방한 자켓의 단점을 보완하고 에너지를 재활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볍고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경량 소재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안전성, 통기성, 내구성, 내마모성이 모두 우수한 신소재를 개발해 경쟁력을 높여가겠습니다.
해외 대형 유통사와도 원활한 미팅 진행을 위해 영문 홈페이지, 카탈로그, 해외 홍보 영상 및 각종 해외 인증 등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이들만의 전략을 확고히 다져나가며 국내 브랜드의 세계화를 추진하고 있다.
오토바이 라이딩을 즐기는 것에 있어 저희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제품을 꾸준하게 기획하고 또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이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고 라이더들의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며 저희 브랜드만의 철학과 감성적인 연결로 소비자에게 각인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철저한 시장 조사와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견고히 하겠습니다.
라이더의 안전과 삶의 질을 지키는 파트너로서 미래형 안전의 대명사로 브랜딩해 나갈 예정이라는 이들 기업. 머지않아 동남아와 유럽 그리고 중남미까지 전 세계에서 이들의 브랜드가 그 명성을 떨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콘크리트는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건축 재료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콘크리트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전체 온실가스의 5%가량을 차지하며 탄소 배출의 주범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여기 뛰어난 기술력으로 친환경 콘크리트를 개발해 이 콘크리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세계적으로 연간 300억 톤의 콘크리트가 생산되며 콘크리트의 주 원료인 시멘트 제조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함으로써 지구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콘크리트 사용을 중단할 수도 없기에 이를 보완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니즈를 충족시키고자 자기치유 콘크리트와 탄소 저감이 가능한 친환경 콘크리트 기술을 개발하는 스타트업으로 스마트 친환경 콘크리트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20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고내구성 콘크리트와 친환경 콘크리트와 같은 건설 재료 연구에 전념해온 이광명 대표는 국내 대학 건설환경공학부 교수이기도 하다. 2015년도에 국토교통부의 지원을 받아 자기치유 친환경 콘크리트 연구센터를 설립해 센터장을 맡아 센터 운영과 연구개발에 매진한 바 있다.
저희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은 유무기계 치유 소재 혹은 박테리아를 사용하여 균열 치유와 방수 성능을 확보함으로써 구조물의 내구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자기치유 장수명 콘크리트 기술입니다. 이 기술의 핵심은 치유 효과를 발휘하는 유무기계 소재와 탄산칼슘을 생성하는 생체 광물 형성 박테리아입니다.
유무기계 치유 소재와 박테리아, 스마트 폴리머, 마이크로 캡슐 등을 활용한 자기 치유 기술. 이 기술은 콘크리트에 균열이 발생하게 되면 치유 물질의 결정화, 치유 생성물의 충진, 수화 반응과 팽창의 과정을 거치며 균열을 치유하게 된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박테리아 활용 기술에는 생체 광물 형성 박테리아를 활용한 자기치유 기술과 슬라임 형성 박테리아를 활용하는 콘크리트 표면 코팅 기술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생체 광물 형성 박테리아를 혼합하여 배양하는 기술과 담체화 기술을 통하여 박테리아의 콘크리트 내 생존율을 높임과 동시에 치유 효과의 지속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아울러 점액질의 슬라임을 분비하는 박테리아를 활용하여 개발한 내황산 및 내염의 코팅 보수제를 시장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자기 치유 소재를 융복합하여 다양한 조건에 대응할 수 있는 자기 치유 기술 확보를 위한 연구에 매진하고 있다. 그 결과 탄생한 자기 치유 혼합제와 자기 치유 수밀 혼화제는 전국 다수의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면서 효율성 향상과 지속 가능성에 기여하고 있다.
시멘트 1톤을 생산할 때 0.9톤 정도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됩니다. 저희는 친환경적인 건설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탄소 중립형 저탄소 콘크리트를 개발했습니다. 저희의 저탄소 콘크리트는 기존 콘크리트 대비 시멘트를 20% 이하로 사용하면서도 기존의 콘크리트와 동일한 강도를 발휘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콘크리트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이 50% 이상 줄어들게 됩니다. 저희 콘크리트로 약 1000채의 아파트를 시공하게 되면 2만 1000그루 정도의 나무를 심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량을 줄여 지속 가능한 건설 산업을 든든하게 지원하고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저탄소 콘크리트 상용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이들. 이들은 건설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스마트 건설 재료 분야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 나가고 있다.
저희의 기술과 제품은 균열 치유와 방수 성능 향상, 그리고 탄소 저감 등과 같은 건설 재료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장합니다. 또한 건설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스마트 건설 재료 분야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효과로 유지보수 비용 절감, 구조물 수명 연장, 환경 보호라는 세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어 산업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제품 품질의 향상을 통해 매출 확대를 실현하고자 기업과 전문기관 투자사로부터 투자 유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대형 시공사에 자기치유형 레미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시멘트를 PC업체에 공급하여 탄소 저감형 precast 제품 생산이 가능하도록 사업 구조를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동안 축적해온 친환경 콘크리트 기술을 기반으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여 현장에 적용함으로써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 문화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연구 성과가 실제로 활용되는 모습을 보면서 큰 보람을 느낀다는 이광명 대표. 오랜 기간 연구 개발해온 이 콘크리트 기술이 머지않아 전 세계 시공 현장에서 꽃피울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간편함을 추구하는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배달 음식과 포장 음식에 대한 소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식품을 포장하는 종이 포장 용기의 사용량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고품질의 일회용 종이컵과 종이 용기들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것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일회용 종이컵과 간편식을 위한 종이용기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고객 안전을 위한 철저한 품질 관리와 위생 설비를 갖춰 일회용 종이컵과 종이용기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과 특별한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1등 품질의 제품을 공급함으로써 고객을 이롭고 편안하게 만족시키기 위해 전 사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패키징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면서 종이컵과 종이용기 산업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다. 많은 기업이 고품질 제품을 요구하고 있지만 자체 생산 설비를 갖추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 OEM 전문 제조업체 역할이 커지고 있다. 이에 따라 이들 기업은 고객의 니즈를 반영한 맞춤형 생산을 통해 업계에서 입지를 확대하고 있다.
뛰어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양한 종이컵과 종이용기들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계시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일회용 종이컵과 종이용기를 생산하며 고객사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반영한 맞춤형 디자인과 사양을 제공합니다. 특히 주원료인 원지는 산림환경 인증이나 산림환경에 재투자하는 업체에서만 공급받아 원재료의 친환경적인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으며 커피 전문점이나 식음료 업계를 비롯한 다양한 산업군과 협력하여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대량 주문뿐만 아니라 소량 맞춤 제작도 가능하여 창업 초기 기업부터 대기업까지 폭넓은 고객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생산하는 종이컵과 종이용기는 카페, 레스토랑, 패스트푸드점 등 다양한 식음료 업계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다. 또한 테이크아웃 문화가 확산됨에 따라 종이 패키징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고객 맞춤형 솔루션 제공을 통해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
이곳의 제품은 맞춤형 OEM 제작을 통해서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저희의 대표 제품군은 자동 판매기용 종이컵, 테이크아웃용 종이컵, 종이용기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을 고객사의 요청에 맞게 제작합니다. 단순히 표준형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브랜드의 마케팅 전략에 맞춘 인쇄 디자인과 로고 삽입이 가능하여 최고의 품질과 고품격 디자인, 빠른 납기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종이컵과 종이용기가 아닌 브랜드의 가치를 전달하는 포장 솔루션으로 기능하는 것이 이들 기업의 특징이다. 기업 고객의 요구에 맞춘 유연한 생산 방식과 철저한 품질 관리는 이들이 시장에서 높은 신뢰도를 얻는 이유이다.
이곳의 제품은 소비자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만큼 품질 관리에도 각별히 신경 쓰고 계신다고요?
저희는 철저한 품질 관리와 one line, one system의 생산 설비를 갖추고 있으며 제품의 내구성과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하여 엄격한 품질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산 과정에서 국제 품질 기준을 준수하며 식품 용기로서의 안전성을 확보하고자 미국 FDA에 승인된 재료만 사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고객사의 브랜드 보호를 위해 인쇄 품질과 재료의 지속 가능성까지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일회용품이 아니라 건강과 환경을 고려한 제품을 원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남에 따라 이들 기업은 이를 충족하기 위해 친환경 제품 생산에 대한 연구를 이어가고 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의 니즈에 발맞추고자 이들은 신제품과 신소재 개발에 매진하고 있다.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업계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계시는데요. 이 꾸준한 성장을 가능하게 한 이곳만의 경쟁력 무엇인가요?
저희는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설비 투자로 최상의 제품을 공급하고 고객 만족을 위한 품질 경영의 강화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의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는 제품인 만큼 면역력이 약하거나 피부가 민감한 고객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더욱 위생적인 제품을 만드는 데 연구와 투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패키징 시장의 선도 기업으로 자리 잡기 위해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생산 공정 개선에 힘쓸 것입니다. 최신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재생지와 생분해성 소재를 활용한 차세대 친환경 제품을 개발하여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어갈 계획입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한 전략적 협업을 통해 글로벌 패키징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맞춤형 제작과 철저한 품질 관리를 바탕으로 패키징 시장에서 신뢰를 쌓아가고 있는 기업 만나봤습니다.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패키징 솔루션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야외에서 갑자기 급한 볼일이 생겼을 때 위생 때문에 공중화장실을 쉽게 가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공중화장실의 감염을 차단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한 기업을 만나러 왔습니다. 가정 내 화장실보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의 변화, 함께 만나보시죠.
화장실에서 볼일을 본 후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려야 각종 바이러스 및 세균이 공중으로 확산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공중 화장실인 경우 변기 뚜껑을 직접 손으로 잡고 내리는 것이 꺼려지고 물을 안 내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다음 사용자에게 불쾌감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화장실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 확산에 대한 위험을 줄이고자 화장실을 완전 비접촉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과 자동 살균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화장실 변기 물 내림 시 발생하는 비말로 감염병이 확산되는 문제 해결을 위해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에서 공공건축물 감염병 예방특화 설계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기도 했다. 이들 기업이 개발한 제품은 이 가이드라인에서 제시한 범위 안에 속하는 것으로 출시되기 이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화장실 사용을 위해서 사용자가 들어오면 자동으로 변기 뚜껑이 열리고 사용을 다하고 난 뒤에는 자동으로 변기 뚜껑이 닫히고 변기물이 내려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화장실을 나가게 되면 사용자 호흡에 의해 발생한 부유세균을 자동으로 살균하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인체 감지 기술을 제품에 적용한 이들 제품. 그렇게 용변을 본 후 물을 내리지 않고 나가면 자동으로 변기 뚜껑이 닫히고 물 내림이 가능하다.
공중화장실, 엘리베이터, 탈의실 등과 같은 밀폐 공간을 감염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해당인이 사용하면서 호흡을 하거나 손을 여기저기 짚게 된다면 오염원이 공기 중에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용자가 이러한 공간을 나간 후 소독제가 자동으로 살포될 수 있도록 해서 이용자의 호흡에 의해 배출된 바이러스를 자동으로 살균합니다. 이를 통해 다음 사용자가 감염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화장실 변기 사용의 완전 자동화로 화장실 사용에 있어 발생될 수 있는 갈등을 완전히 해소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리고 기존의 유사한 기술들과도 차별화를 두며 독보적인 시장 장악력을 갖추고 있다.
저희 화장실 변기 시스템은 변기 사용 완전 자동화를 통해 감염병을 예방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현재 출시된 유사한 제품들은 접촉을 해야만 사용이 가능하고 감염병 예방에 중점을 둔 것이 아니라 편의성에 중점을 두었기에 감염병 예방 효과는 미비합니다. 뿐만 아니라 화장실 변기 사용을 어려워하시는 노약자분들이나 변기 사용이 서툰 유아 아이들에게는 용변 후 뒤처리 외에 다른 과정을 없애 화장실 사용을 좀 더 편리하게 합니다.
공용으로 사용되는 변기, 매너를 지키지 않는다면 사용자 간 민망함과 불쾌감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된다. 이들의 제품은 이러한 문제를 말끔히 해소할 수 있는 기술로 이미 관련된 특허 11건을 출원 중에 있다.
본격적으로 제품을 시장에 선보인 후 저희는 전국의 안심유치원과 요양시설을 1차 타깃으로 마케팅을 펼칠 계획입니다. 유아 건강과 안전에 초점을 맞춘 안심유치원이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저희 제품이 설치된다면 안심유치원에 대한 인지도 향상 및 부모들은 자녀들을 안심하고 유치원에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들 기업은 안심 유치원과 요양시설을 대상으로 하는 마케팅 실시 후 향후 다중이용 상업시설에 있는 화장실로 마케팅 대상을 확장해 나갈 계획을 세워두고 있다. 또한 보유한 기술력을 엘리베이터에도 적용하여 전국의 엘리베이터에 자신들의 기술이 탑재될 수 있도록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국내외적으로 화장실 위생 문제가 부각되면서 저희 기업은 이러한 시대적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시스템의 신속한 완성 및 도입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향후에는 이 기술을 기반으로 위생관리 화장실, 건강관리 화장실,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장실 시스템 등 화장실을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공중 화장실에서 변기 뚜껑이 닫혀 있는 것만큼 두려운 것이 없죠. 이제 이들의 시스템이 적용된 화장실이라면 두려움을 갖지 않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